안녕하세요. 잠실 청운부동산입니다. 팔월 셋째 주 잠실엘스, 리센츠, 트리지움 레이크팰리스 등 잠실아파트 최근 현황과 매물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잠실아파트 최근 매매 현황은 상승폭과 거래량은 줄었으나 여전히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정부의 팔월 부동산 대책이 미온적이고 경기 침체 우려가 완화되면서 매수 열기는 식지 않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미리 반영되었고 과열 양상을 보이고 있지만 내 집 마련에 대한 불안감이 투자 심리를 자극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 아파트에 대해 장기적으로는 저평가되어 있지만 단기적으로는 과열 양상을 보이고 있다는 점을 인지하고 조급한 마음보다는 내 능력에 맞는 주택 구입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잠실엘스, 리센츠, 트리지움, 레이크팰리스 등 잠실아파트 전월세 현황은 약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잠실아파트를 임대놓고 대치동으로 가시려는 분들은 예년에 비해 조금 줄었고 잠실아파트를 팔고 대치동을 매수하려는 분들이 예년에 비해 늘어난 상태입니다. 예, 저는 이어서 잠실엘스, 리센츠, 트리지움, 레이크팰리스까지 찾는 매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잠실엘스 삼십삼 평형 전체 확장된 보증금 구억에서 십억으로 반전세 찾는 분이 계십니다. 잠실엘스 아파트 사십오 평형 최근에 인테리어된 역세권 전세를 찾는 분이 계시고요. 잠실엘스 아파트 사십오 평형 인테리어된 팔억 원으로 월세 또 찾는 분이 계십니다. 잠실엘스 아파트 이십오 평형 전체 확장된 매매를 찾는 분이 또 계시고, 잠실엘스 아파트 삼십삼 평형 준역세권도 괜찮다고 하셨고, 최근에 인테리어된 전세를 또 찾는 분이 계십니다. 엘스, 리센츠, 트리지움 삼십삼 평형 실내 전체 확장된 보증금 일억에서 이억까지 월세 찾는 분이 계시고요. 리센츠 아파트 사십팔 평형 매매를 찾는 분이 또 계십니다. 엘스 아파트 이십오 평형 보증금 일억에서 삼억까지 월세 찾는 분이 계시고, 마지막으로 엘스 아파트 사십오 평형 전체 확장된 매매를 찾는 분이 있어서 좋은 매물 갖고 계신 분들 연락 주시면 열심히 진행하겠습니다. 저는 이어서 엘스, 리센츠, 트리지움, 레이크팰리스까지 매매 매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잠실 엘스 아파트 이십오 평형 구 호선 역세권으로 매매가 이십삼억 원에 의뢰가 된 것이 있고 남향이고 중층입니다. 현재 시세는 이십삼억 이천 정도까지 나와 있습니다. 트리지움 아파트 이십오 평형 이십일억 오천만 원의 고급 자재로 인테리어가 잘 된 저층 매물이 의뢰가 된 것이 있고요. 엘스 아파트 삼십삼 평형 한강 조망이 가능한 이십육억 원의 매매가 의뢰된 것이 있고, 준역세권에 드레스룸이 있는 남향 매매는 이십칠억 원에 의뢰가 된 것도 있습니다.
리센츠 아파트 삼십삼 평형 조용한 동으로 시원한 나무 조망이 가능한 이십육억 일천만 원의 매매가 의뢰가 된 것이 있고, 트리지움 아파트 삼십삼 평형 아이들 키우기 편한 저층 매물이 이십사억 원에 의뢰가 되었는데 역세권 매물입니다. 레이크팰리스 아파트 삼십사 평형 이십사억 오천만 원의 매매가 의뢰가 되었는데 판상형이고 환기가 잘 되고 시원한 집입니다. 엘스 아파트 사십오 평형 삼십사억 원에 의뢰가 된 매매가 있는데요. 남향이고 한강 조망이 가능합니다. 중층이고요. 리센츠 아파트 사십팔 평형 최근 전체 수리된 매매가 있습니다. 삼십사억 원에 의뢰가 되었고 엘리베이터가 두 대 있는 구조이고 전체 확장되어 있습니다. 트리지움 아파트 사십삼 평형 삼십이억 원의 로열층 매매가 의뢰가 된 것이 있고 전체 확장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레이크팰리스 아파트 사십삼 평형 이십팔억 오천만 원에 의뢰가 된 매매가 있고 남향이고 트인 뷰가 좋습니다. 확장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대치 하이스턴 사십삼 평형 매매가 삼십억 원에 의뢰가 된 것이 있는데 학군이 좋은 편입니다. 잠실엘스 리센츠 트리지움 레이크팰리스까지 최근 현황과 매물 정보를 드렸고 다음에 더 건강하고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더위 조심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엘스 리센츠 트리지움 레이크 팰리스까지 전세 매물 알려드리겠습니다. 엘스 이십오 평 조용한 동에 전체 확장이 다 된 집입니다. 구억 칠천에 나와 있습니다. 엘스 이십오 평 초역세권이고 최근 특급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남향집입니다. 십일억에 나와 있습니다. 엘스 이십오 평 남향이고 노열층에 전체 확장된 집이 십억 오천에 나와 있습니다. 리센츠 이십사 평 남향이고 역세권에 전체 확장된 전세가 십억 육천에 나와 있습니다. 엘스 삼십삼 평 남향이고 노열층 확장된 집이 전세가 십이억에 나와 있습니다. 엘스 삼십삼 평 고층이고 전체 확장된 전세가 십이억에 나와 있습니다. 엘이디하고 도배는 다시 해드릴 겁니다. 리센츠 삼십삼 평 고층이고 부분 확장이 된 집입니다. 십이억에 나와 있습니다. 리센츠 삼십팔 평 고층이고 확장된 집입니다. 도배는 해놨습니다. 십오억에 나와 있습니다. 트리지움 삼십삼 평 최근 인테리어가 된 집입니다. 확장된 매물이 십이억에 나와 있습니다. 엘스 사십오 평 한강뷰가 좋은 고층 매물입니다. 십팔억 오천에 나와 있습니다. 리센츠 사십팔 평 한강 조망이 잘 되는 노열층 매물이 십구억 오천에 나와 있습니다. 트리지움 사십삼 평 전체 확장된 고층 전세가 십육억 오천에 나와 있습니다. 레이크팰리스 오십 평입니다. 고층인데 기본집입니다. 십칠억에 나와 있습니다. 이상 전세 매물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엘스 리센츠 트리지움 레이크 팰리스까지 월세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엘스 이십오 평 월세 이 호선 초역세권에 전체 확장돼 있고 도배 새로 해주신다 하네요. 삼억에 이백오십에서 사억에 이백십까지 됩니다. 트리지움 이십오 평 로얄층으로 전체 확장돼 있고 이사 협의 언제든지 됩니다. 일억에 삼백사십, 레이크팰리스 이십육 평 여기도 입주가 언제든지 협의 가능한 집입니다. 중층이고 삼억에 이백오십입니다. 엘스 삼십삼 평 개방감 있고 최상의 조망권이에요. 드레스룸 구조가 있고 팔억에 이백입니다. 리센츠 삼십삼 평 중층이고 여기도 전체 확장이 다 돼 있습니다. 사억에 삼백육십에서 육억에 이백팔십까지 보증금이 다양하게 됩니다. 트리지움 삼십삼 평 트인 전망에 부분 올수리가 다 돼 있어요. 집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구억에 백삼십에 나와 있습니다. 레이크팰리스 삼십사 평 여기도 상가에 아주 가까운 동입니다. 위치가 아주 좋고 융자도 없고 확장이 된 집입니다. 구억에 백십, 엘스 사십오 평 고층으로 정말 집이 하루 종일 환하고 시스템 에어컨까지 돼 있는 집입니다. 보증금 삼억에 오백사십, 리센츠 사십팔 평 전체 확장돼 있고 이 년 전에 부분적으로 올수리 다 하신 집입니다. 보증금 십오억에 백오십입니다. 레이크팰리스 사십삼 평 중층 전체 확장돼 있고 융자 없는 집입니다. 팔억에 이백육십에 나왔습니다. 여기까지 안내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